혹시 자위를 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마음을 나누었을 때 분명 머리 끝까지 차오르는 강렬한 절정감은 느꼈는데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아 당황하며 자신의 몸을 내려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오직 시니어 남성들의 성건강과 노년 비뇨의학만을 연구하고 진료해온 의사 김서연입니다. 제 진료실 문은 늘 무겁게 열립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수많은 아버님들의 어깨에는 차마 자식들에게도 평생을 함께한 아내에게도 말하지 못한 깊은 수치심과 고독이 굴레처럼 씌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삼만 명 이상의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삼만 명이라는 숫자는 제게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삼만 개의 부서진 자존심이었고 삼만 번의 절망적인 탄식이었으며 동시에 다시 살고 싶다는 삼만 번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고 그분들의 손을 맞잡을 때마다 저는 차가운 청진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분들의 흐느낌을 듣습니다. 박사님, 제 몸이 이제 메말라 버린 걸까요? 이제 저는 남자로서의 생명이 다한 것입니까? 라는 그 떨리는 물음 앞에 저는 늘 가슴이 아려옵니다. 대한민국 육십 세 이상 남성 세 명 중 한 명은 소위 드라이 오르가슴이라 불리는 이 당혹스러운 순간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결코 당신 혼자만의 비밀스러운 저주가 아닙니다. 임상 연구 데이터에 따르면 고령층 남성의 약 삼십삼 퍼센트가 사정감은 느끼되 정액은 배출되지 않는 이 현상을 겪고 있으며 이는 노화에 따른 신체적 변화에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한 단면일 뿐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이 증상을 마주하는 순간 마치 자신의 남성성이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절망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단호하고 따뜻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당신의 성기능이 끝났다는 종말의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의 몸이 이제까지의 거칠고 일방적인 방식에서 벗어나 더 깊고 정교하며 정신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새로운 성적 삶으로 진화하라고 보내는 간절한 초대장입니다. 제 환자 중에 예순한 살의 오명철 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처음 진료실을 찾았을 때 그분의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바닥만을 향하고 있었죠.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며 가정을 일구어온 그분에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무정액 사정은 감당할 수 없는 공포였습니다. 박사님, 아내 보기가 미안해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제가 고장난 기계가 된 것 같아요. 라며 오열하던 그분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하지만 종수님은 저와 함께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제가 제시한 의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 핵심 루틴을 실천하면서 기적처럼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이제 그는 전객의 유무와 상관없이 예전보다 훨씬 더 깊고 섬세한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며 저에게 감사의 편지를 보내오십니다. 하버드 의대와 일본, 한국의 유수 노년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임상 데이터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성적 쾌감의 본질은 액체의 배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뇌와 신경계의 복합적인 반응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이 길고 긴 진료 여정 속에서 전객이 나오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을 수없이 분석해 왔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었기 때문이라는 무책임한 말로 치부하기엔 우리 몸은 너무나도 정교합니다. 전립선과 정낭의 위축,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의 급격한 감소, 그리고 골반 내부의 혈류 정체와 신경 전달의 둔화까지. 이 모든 복합적인 작용들이 당신의 몸 안에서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몸을 망치지 않으면서도 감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해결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소박한 재료들, 그리고 하루 십 분의 정성스러운 습관 속에 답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성기능을 개선하는 기술적인 방법을 넘어서 사정이 없어도 충분히 존엄하고 행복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는 실질적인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육십 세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인생의 풍파를 견뎌온 당신의 몸은 그 자체로 숭고한 역사입니다. 정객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이 가진 남성적인 매력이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내면의 감각을 깨우고 파트너와 영혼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치유의 대화가 여러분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봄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백 세 인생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제 이십 년의 노하우와 삼만 명의 임상 경험을 이 한 편의 이야기에 모두 쏟아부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다시 피어나는 꽃처럼 여러분의 성적 삶도 다시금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습니다. 구독은 제가 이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되고 좋아요는 여러분을 향한 제 진심 어린 사랑입니다. 자, 이제 고개를 드세요. 김서연 박사와 함께하는 이 마법 같은 회복의 여정, 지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진료실 창가에 비치는 오후의 햇살이 유난히도 따스하게 내려앉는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 앉아 계신 아버님들의 표정은 그 햇살과는 대조적으로 차갑게 얼어붙어 있곤 합니다. 육십 대라는 나이는 남성에게 있어 참으로 묘한 계절입니다. 인생의 풍파를 다 겪고 이제 겨우 숨을 돌릴 만한 시기인데 몸 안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소리 없이 일어납니다. 특히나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친밀한 순간을 나누고 난 뒤 배출되어야 할 전객이 보이지 않을 때 느끼는 그 서늘한 공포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현상을 마주하며 자신의 남성성이 뿌리째 뽑혀나가는 듯한 상실감을 호소하시죠. 하지만 노년 비뇨의학을 전공한 전문가로서, 그리고 삼만 명의 치유 과정을 지켜본 의사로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더 높은 차원의 쾌락을 수용하기 위해 스스로를 재편하는 아름다운 진화의 과정입니다. 의학적으로 이 현상은 드라이 오르가슴 또는 무정액 극치감이라고 불립니다. 국내 임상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 세 명 중 한 명은 이 증상을 일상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라는 숫자는 결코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즉, 길을 걷다 마주치는 동년배 아버님들 중 상당수가 당신과 똑같은 고민을 가슴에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객이 배출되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의 성기능이 완전히 소멸한 것일까요? 하버드 의과대학의 최신 노년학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오르가슴의 본질은 액체의 방출이라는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뇌의 신경회로가 만들어내는 화학적 축제입니다. 젊은 시절의 성이 마치 폭발적인 고체 연료 엔진처럼 강렬하고 단기적이었다면 시니어의 성은 마치 정교한 전기 엔진처럼 소음 없이 깊고 오래 지속되는 방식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퇴보가 아니라 성숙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메마른 땅에서 꽃이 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뿌리 안에서 수분을 응축하여 더 단단한 열매를 맺으려는 나무의 노력을 말입니다. 전객의 양이라는 얄팍한 수치에 집착하던 청년기를 지나 이제 당신은 상대의 숨결과 손길, 그리고 자신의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미세한 진동에 집중할 수 있는 진정한 감각의 지휘자가 된 것입니다. 불안은 오히려 혈류를 수축시키고 아드레날린을 분비시켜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는 부정적인 자기 최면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닫혔던 감각의 문이 열립니다. 당신은 여전히 뜨거운 심장을 가진 남성이며 전객의 유무와 관계없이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파트너에게 충분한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변화를 담담히 받아들이고 몸의 새로운 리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백 세 인생을 다시 뜨겁게 달굴 첫 번째 열쇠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거대한 정밀 기계와 같습니다. 특히 남성의 생식 시스템은 수만 개의 톱니바퀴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돌아가는 시계와도 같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전객이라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기계가 완전히 고장난 것이 아니라 내부의 부품들이 각기 다른 속도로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몸 안에서 소리 없는 반란이 일어났다고 비유하곤 합니다. 전객이 배출되기까지는 전립선, 정낭, 고환, 그리고 자율신경계와 혈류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협력해야 합니다.
육십 대를 넘어서면 이 협력 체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정액 공장인 전립선과 정낭의 위축입니다. 젊은 시절 활발하게 분비물을 쏟아내던 이 기관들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활동이 느려지고 조직이 단단해지며 분비물의 양 자체를 줄여버립니다. 이는 마치 가뭄이 든 강줄기가 서서히 말라가는 것과 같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더욱 깊은 곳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성기능의 지휘자가 힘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히 욕구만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사정의 타이밍, 극치감의 깊이, 그리고 전립선의 탄력까지 조절하는 핵심 엔진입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 만성 스트레스, 복부 비만, 그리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질환에 노출된 시니어 남성들의 경우 이 호르몬 수치는 사십 대 시절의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 있습니다. 지휘자가 힘을 잃으니 오케스트라는 불협화음을 내기 시작하고 사정이라는 결론을 향해 달려가던 몸의 리듬이 중간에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골반 주변의 혈류 정체라는 물리적인 문제가 더해집니다. 정액을 밖으로 강하게 밀어내기 위해서는 골반 하저근의 강력한 수축과 충분한 혈압이 필요한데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총알이 없는 총처럼 신호만 가고 발사는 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의학적 사실들이 당신을 절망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원인을 명확히 안다는 것은 치료의 지도를 손에 넣은 것과 같습니다. 전 세계 비뇨의학 학술지에 실린 수많은 임상 결과들은 노년기 무정액 증상이 생활 습관의 개선과 호르몬 환경의 정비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당신에게 간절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인님, 이제까지 저를 너무 거칠게 다루셨어요. 이제는 좀 더 따뜻하고 섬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이죠. 이 반란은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조화를 위한 재정비의 신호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신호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막힌 혈관을 뚫고 시든 호르몬을 다시 깨우는 구체적인 작업에 들어갈 것입니다. 당신의 강물은 멈춘 것이 아니라 잠시 지하로 숨어들었을 뿐입니다. 제가 그 강물을 다시 지표면 위로 끌어올리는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서울 종로에서 오랫동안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재직하셨던 박종수 아버님을 처음 뵈었을 때를 잊지 못합니다. 일흔둘이라는 연세가 무색할 만큼 꼿꼿한 체격에 단정한 옷차림이셨지만 제 앞에 앉아 상담을 시작하자마자 그 강직했던 어깨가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종수님은 평생을 정직과 권위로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제자들 앞에서 훈화를 하시던 그 당당함이 침대 위에서 겪은 단 한 번의 당혹스러운 사건으로 인해 산산조각이 나버린 것이죠. 박사님, 저는 평생 누구에게도 부끄러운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분명히 느낌은 오는데 휴지가 너무 깨끗한 겁니다. 그 순간 제 자신이 마치 속이 빈 강정처럼 느껴졌어요. 아내 얼굴을 볼 면목이 없어서 밤마다 화장실에 가서 몰래 가슴을 쳤습니다.
종수님의 고백은 단순한 성 고민을 넘어선 존재의 가치에 대한 절규였습니다. 그는 사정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남성으로서의 사형 선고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깊은 우울감이 그를 잠식했고 좋아하던 등산도 그만둔 채 집안에만 틀어박혀 지내셨죠. 저는 종수님의 손을 꼭 잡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선생님의 인생은 결코 마른 것이 아닙니다. 꽃이 지고 난 뒤에 열매가 맺히듯 지금 선생님의 몸은 더 깊은 사랑을 나누기 위해 수분을 아끼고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 저는 그분에게 전립선 위축과 혈류 저하가 동시에 나타난 진단 결과를 보여드리며 이것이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의학적으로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약 대신 제가 제안한 온열요법과 매일 아침에 골반 이완 스트레칭을 처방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시던 종수님도 박사님 말씀대로 딱 한 달만 해보겠다며 마음을 고쳐먹으셨죠. 두 달 뒤 다시 진료실을 찾은 종수님의 얼굴에는 예전에 그 빛나는 위엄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비록 전객의 양이 획기적으로 늘어난 것은 아니었지만 그는 더 이상 텅 빈 휴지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박사님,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전객이 나오고 안 나오고는 중요하지 않더군요. 아내의 손을 잡고 따뜻한 천을 나누는 그 순간이 예전보다 훨씬 더 깊게 다가옵니다. 제 인생이 다시 촉촉해진 기분이에요. 종수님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신체적인 증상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나는 이제 끝났다는 마음의 감옥입니다. 그 감옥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는 정확한 의학적 지식과 자신을 향한 다정한 이해입니다. 종수님이 다시 찾은 그 활기찬 미소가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의 미래가 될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평생 거친 바닷바람을 맞으며 살아오신 이순복 아버님은 일흔여덟 배 연세에도 불구하고 아주 정정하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민은 결코 정정하지 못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서자마자 그는 투박한 사투리로 거침없이 속내를 털어놓으셨죠. 박사님, 내 거가 고장이 났는가 봐요. 예전에는 살짝만 건드려도 신호가 오더만 이제는 아무리 해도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요새는 더 세게 쥐어짜고 수건으로 감싸서 비비고 별짓을 다 합니다. 그래야 겨우 아, 내가 살아있구나 싶거든요. 순복님의 고백은 현대 시니어 남성들이 가장 흔하게 범하는 하지만 가장 위험한 실수 중 하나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감각이 무뎌진다고 느낄 때 대부분의 남성들은 본능적으로 더 강하고 더 빠르고 더 자극적인 방식을 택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타고 있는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우리 음경의 신경망은 아주 미세하고 정교한 센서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런데 이 센서가 나이가 들어 조금 둔해졌다고 해서 망치로 내려치듯 강한 자극을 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경계는 이를 쾌감이 아니라 위협이나 상처로 인식합니다. 뇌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감각의 문을 더 꽉 닫아버리고 신경은 방어 반응을 일으켜 아예 무감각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감각 과부에 의한 역치 상승이라고 합니다. 순복님은 자극을 주면 줄수록 감각이 죽어가는 악순환의 늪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제가 아버님, 지금 하시는 건 치료가 아니라 당신의 소중한 신경을 죽이는 망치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자 그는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평생 강하게만 살아야 한다고 배워온 그에게 부드러움이 답이라는 말은 생소하기만 했을 것입니다. 저는 순복님께 당장 모든 강한 자극을 중단하고 아기 살결을 어루만지듯 부드러운 슬로우 터치를 시작할 것을 권했습니다. 하루에 십 분 따뜻한 물로 샤워한 뒤 자신의 몸을 소중하게 쓰다듬으며 세포 하나하나를 깨우는 연습을 시켰습니다. 처음엔 이게 무슨 장난이냐며 투덜대시던 그분도 이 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를 보고하셨습니다. 박사님, 신기합니다. 세게 할 때는 몰랐던 미세한 전율이 손끝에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죽은 줄 알았던 살덩이가 다시 숨을 쉬는 것 같습니다. 강한 자극은 일시적인 마약일 뿐이지만 섬세한 접근은 잠든 신경을 깨우는 생명수와 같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자신의 몸을 학대하지 마십시오. 강함이 아니라 깊이가, 빠름이 아니라 몰입이 당신의 성적 자존감을 지켜줄 것입니다. 순복님이 깨달은 그 부드러움의 기적을 이제 당신도 경험할 차례입니다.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마주하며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순간은 그분들이 자신의 몸을 고치기 위해 수백만 원짜리 정체 모를 보약이나 독한 약물에 의존하려 할 때입니다. 노년 비뇨의학 전문의로서 제가 지난 이십 년간 삼만 명의 데이터를 통해 확신하게 된 진리는 우리 몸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는 멀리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주방, 그 소박한 공간 안에 당신의 멈춰버린 강물을 다시 흐르게 할 보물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과 일본의 노년의학 권위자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환경의 변화입니다. 정액이 만들어지지 않고 사정이 힘겨운 이유는 당신의 골반 안이 차갑게 식어 있고 혈액이 진흙처럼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마법은 바로 따뜻한 물 한 대접에서 시작됩니다. 잠들기 전 십 분 동안 따뜻한 수건을 회음부에 덮어주는 온열요법은 그 어떤 값비싼 혈관 확장제보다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회음부는 정액 분비와 사정신경이 밀집된 우리 몸의 요충지입니다. 이곳에 따뜻한 기운이 스며들면 긴장으로 굳어있던 전립선 주변의 미세혈관들이 일제히 문을 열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주방에 있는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곁들여 보십시오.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산은 성호르몬 합성을 돕는 훌륭한 원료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복식 호흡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아랫배를 부풀리고 내쉴 때 항문과 골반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하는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골반 하저근의 경직이 풀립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이 루틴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한 남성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오르가슴의 강도가 두 배 이상 높아졌다고 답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차원을 넘어 당신의 신경계에 이제 안심해도 좋다는 신호를 보내는 과정입니다. 우리 몸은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주변 환경이 차갑고 긴장되어 있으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문을 닫아버리죠. 하지만 당신이 매일 밤 정성스럽게 온기를 전하고 깊은 호흡으로 근육을 달래주면 몸은 다시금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비싼 약을 찾기 전에 오늘 밤 당신의 주방으로 가십시오. 따뜻한 물과 기름 한 스푼, 그리고 당신의 다정한 손길만 있다면 굳어버린 전립선도 다시 숨을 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지키는 가장 위대한 의사는 바로 당신 자신이며 그 치료는 오늘 당신의 집에서 시작됩니다. 대구에서 오신 예순여덟 살의 택시 운전사 최영호 아버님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그분의 안색만 보고도 하체의 건강 상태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장시간 좁은 운전석에 앉아 계시느라 혈색은 어두웠고 다리는 퉁퉁 부어 있었죠. 박사님, 하루 열두 시간 넘게 운전대를 잡다 보니 이제는 제 다리가 제 것 같지 않아요. 밤에 아내 곁에 누워도 밑에가 돌덩이처럼 굳어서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영호님의 전립선은 혈류 정체로 인해 만성적인 부종과 염증에 노출되어 있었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또래 평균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기능이 멈춘 것이 오로지 나이 탓이라 생각하며 자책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굳어버린 생활 습관의 문제였습니다. 저는 영호님께 약을 처방하는 대신 아주 특별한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아버님, 신호대기 시간마다 엉덩이를 살짝 들고 골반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퇴근하시면 무조건 따뜻한 물에 무릎 아래를 담그고 오 분 동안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하체 온열 요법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전립선으로 가는 유일한 통로인 골반 혈류를 강제로 끌어올리는 작업입니다.
영호님은 절박한 심정으로 제 말을 따랐습니다. 운전석 옆에 따뜻한 물통을 두고 수시로 수건을 적셔 회음부를 눌러주기도 하셨죠. 그렇게 두 달이 지났을 무렵 영호님이 다시 진료실 문을 박차고 들어오셨습니다. 박사님, 세상에 죽은 줄 알았던 놈이 아침마다 인사를 합니다. 예전처럼 콸콸 나오지는 않아도 그 찌릿한 기분은 삼십 년 전 그대로예요. 영호님의 환한 웃음 뒤에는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시니어 남성들에게 독이나 다름없습니다. 전립선을 압박하고 혈류를 차단하여 시스템을 서서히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작은 움직임과 온기만 더해주어도 우리 몸은 놀라운 자생력을 발휘합니다. 영호님의 사례는 임상적으로도 매우 의미가 큽니다. 혈류 유도법만으로도 성적 극치감이 회복될 수 있음을 증명했으니까요. 당신이 지금 어떤 직업을 가졌든 얼마나 오래 앉아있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하체에 피가 돌게 하십시오. 굳어버린 나무에 물을 주듯 당신의 골반의 온기를 전하면 멈췄던 감각은 반드시 다시 살아납니다. 영호님이 찾은 그 뜨거운 생명력을 당신도 곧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의 기를 뚫고 온기를 채웠다면 이제는 안에서부터 에너지를 채워 넣을 차례입니다. 많은 아버님들이 정력이 좋다는 소문에 검증되지 않은 독한 술이나 보양식을 찾아 전국을 누비시곤 합니다. 하지만 노년 비뇨의학 삼십 년의 연구 끝에 제가 내린 결론은 성기능 회복의 마지막 열쇠는 당신의 매일 아침 식탁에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정액의 생산과 배출이 원활하지 않은 시니어 남성들에게 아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정액은 아연이 없으면 단 한 방울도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아연 농도가 낮아지면 사정 반응 자체가 둔해지고 쾌감의 밀도도 급격히 떨어집니다. 굴이나 소고기가 좋다는 건 다 아시겠지만 가장 저렴하고 훌륭한 아연 공급원은 바로 호박씨와 계란 노른자입니다. 아침마다 청국장에 계란 하나를 섞어 드시는 습관이 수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낫다는 임상 데이터가 수두룩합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아르기닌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의 원료가 되어 음경과 전립선 주변의 미세혈관을 팽창시킵니다. 닭가슴살, 검은콩, 호두에 가득 들어있죠. 육십 대 이후에는 단순한 단백질 섭취보다 이런 특정 아미노산의 섭취가 성기능 유지에 훨씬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에 비타민 이가 풍부한 아보카도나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면 전립선의 노화를 억제하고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완벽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반면 인스턴트 음식이나 과도한 카페인, 술은 당신의 호르몬 공장을 폐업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 식단 조절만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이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린 사례가 삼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호르몬은 당신의 행동에 반응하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단순히 입으로 넣는 영양소뿐만 아니라 그것을 소화시키고 호르몬으로 변환하는 과정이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식사 후 반드시 가벼운 산책을 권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하체를 움직여줄 때 아연과 아르기닌은 비로소 당신의 전립선과 음경으로 흘러가 힘을 발휘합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는다고 고민하며 약국을 전전하기 전에 오늘 당신의 장바구니에 호박씨와 계란, 검은 콩을 담으십시오. 자연이 선물한 이 소박한 재료들이 당신의 몸 안에서 위대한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당신의 식탁이 바뀌면 당신의 밤도 반드시 바뀝니다. 광주 광산구의 한 과수원에서 평생 사과나무를 가꾸며 살아오신 팔십이 세 정대건 아버님. 그분을 처음 뵈었을 때 그는 박사, 이제 내 몸은 다 말라비틀어진 낙엽 같소. 사정은커녕 아침에 기운도 없어라며 허탈하게 웃으셨습니다. 팔십이 넘은 나이에 무슨 성 건강이냐며 자식들은 타박했지만 대건님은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을 완전히 상실한 채 깊은 무기력증에 빠져 계셨죠. 저는 그분께 호르몬은 나이가 아니라 자연의 리듬에 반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건님께 내린 처방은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해가 뜨면 무조건 과수원으로 나가 햇빛을 십오 분간 얼굴에 비추십시오. 그리고 밤 열한 시 전에는 무조건 불을 끄고 누우십시오. 햇빛은 단순히 밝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뇌의 송과체를 자극해 세로토닌을 만들고 이것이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회로를 가동하는 스위치가 됩니다. 임상적으로 아침 햇빛을 쬐는 시니어 남성들의 성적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대건님은 매일 아침 사과나무 사이를 걸으며 햇살을 온몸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죠. 호르몬은 우리가 깊이 잠든 밤 사이 전립선과 고환에서 집중적으로 제조됩니다. 석 달이 지났을 때 대건님은 기적 같은 소식을 전해 오셨습니다. 박사님, 신기하게도 몸에 활력이 생기더니 아내랑 손만 잡아도 예전 같은 설렘이 올라옵니다. 정액은 여전히 안 나오지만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다시 뜨거운데. 대건님의 부활은 나이가 성생활의 종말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연의 시계에 당신의 몸을 맞추십시오. 아침 햇살과 규칙적인 수면은 그 어떤 호르몬 주사보다 안전하고 강력합니다.
팔십 대의 나이에도 호르몬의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이제 아침에 커피부터 찾기 전에 창문을 열고 햇살을 맞이하십시오. 당신의 뇌와 몸이 다시 연결되는 그 신비로운 경험이 당신의 삶을 다시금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제 긴 여정의 마지막 장에 다다랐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정액이 나오지 않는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죠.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가슴에 꼭 새겨드리고 싶은 진실이 있습니다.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성기관은 당신의 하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뇌와 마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성은 육체적인 배출의 미학이 아니라 정신적인 몰입과 감각의 공명입니다. 실제로 오르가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뇌에서 처리되는 신경계의 축제입니다. 정액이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아도 당신의 뇌가 파트너와의 교감을 인지하고 감각에 집중한다면 당신은 청년 시절보다 훨씬 더 길고 깊은 극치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결과를 내기 위한 성, 무언가를 쏟아내야 한다는 강박의 성에서 벗어나십시오. 손끝에 닿는 온기, 복부를 타고 흐르는 호흡의 진동, 그리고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의 조화에 집중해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자위나 행위를 넘어선 자기 자신 및 타인과의 깊은 화해의 과정입니다. 정액의 부재를 한탄하는 대신 당신의 몸이 보내는 그 섬세한 신호들을 응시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당신은 나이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진정한 성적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삼만 명의 환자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제가 내린 결론은 분명합니다. 당신의 성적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그 깊이를 더해가는 새로운 시작점 앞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님들, 여러분은 여전히 매력적이고 여전히 뜨겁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외로운 밤에 따뜻한 위로와 실질적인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몸을 더 다정하게 다루고 주방의 보물들로 자신을 돌보며 아침 햇살 속에서 다시 일어서십시오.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찬란한 백세 인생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당신의 회복은 이제 확신이 되었고 당신의 행복은 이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저와 함께 이 길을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 보세요. 다른 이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